당신은 집 안에 있으면서도 시간이 마치 잠들지 않는 그림자처럼 당신을 쫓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매 순간이 당신이 늦었다는, 빚지고 있다는, 도달할 수 없는 무언가를 쫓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것처럼 느껴질 때 말이에요. 그리고 그 조용한 서두름 속에서 돈은 사라져버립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당신의 평화와 번영을 훔치는 것이 노력 부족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존재가 당신 주변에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당신은 모두가 보고도 지나치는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거의 눈에 띄지 않는 단 하나의 행동이 돈, 휴식, 삶과의 관계를 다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시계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끝까지 함께 하세요. 오늘 당신이 이해하게 될 이 내용이 당신의 집을 시간과 돈이 마침내 멈춰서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공간으로 바꿔줄 수 있으니까요. 당신은 집 안에 있으면서도 끊임없이 평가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보이지 않는 눈이 항상 지켜보고 있고 항상 채근하는 것처럼 느껴진 적 있나요? 숨을 쉬려고 할 때마다 점점 뒤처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들 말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하지만 많은 집 안에서 가장 조용한 적은 혼란이나 어지러움이 아니라 시계입니다. 그건 가만히 있지만 가차 없습니다. 시계바늘은 무해해 보이지만 매 초가 속삭이죠. 더 빨리, 더 강하게, 아직 부족해. 결승선 없는 이 질주 속에서 돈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아무리 애쓰고 하루를 다 바쳐도 번영은 항상 어디론가 새어나갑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달릴수록 오히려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문제는 노력의 양이 아니라 존재의 질 때문이라면요. 당신이 따라야 한다고 배운 리듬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요. 우리는 우리를 보호해줘야 할 집에서조차 재촉받고 삽니다. 시간이 우리와 함께 걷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밀어붙입니다. 침묵의 순간에도 시간은 존재합니다. 복도에서, 거실 벽에서, 냉장고 위에서 당신이 원하지도 않았던 어떤 삶을 향해 늦었다고 끊임없이 상기시키죠. 이렇게 요구하는 존재로서 시간은 집을 쉼의 공간이 아니라 채무의 공간으로 바꿔놓습니다. 영원히 쉴 수 있어야 할 곳에서조차 압박을 느끼면 우리 안의 모든 것은 두려움을 기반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돈과의 관계까지도요. 번영은 압박 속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공간이 있을 때 피어납니다. 첫걸음은 더 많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보이지 않는 긴박함의 소리를 잠재우는 것입니다. 시간과 돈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연결이 있지만 그것을 인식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시간이 억압적인 존재, 당신 집 안의 폭군이 될 때 돈이 당신 삶에 나타나는 방식도 함께 무너집니다. 매일 늦었다는 감각 속에서 산다고 상상해보세요. 무엇인가를 하지 못했거나 더 잘, 더 빠르게, 더 집중해서 했어야 했다는 감정.
이 끊임없는 압박은 종종 조용하지만 몸의 경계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미묘한 스트레스가 모든 선택의 배경이 되죠. 이 상태에서는 영혼이 지혜롭게 선택하지 못하고 그저 반응합니다. 두려움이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가지지 못할까봐, 실패할까봐, 뒤처질까봐 두려워하게 되죠. 두려움이 이끄는 곳에는 항상 결핍이 자리합니다. 시간이 가차없는 감시자가 될 때 우리의 에너지장은 흐트러집니다. 머리는 바빠지고 마음은 무거워지고 돈은 느낍니다. 그 공간이 자신이 머물 수 없는 곳이라는 걸. 너무 많은 긴장이 있는 곳에는 수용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은 더 깊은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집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라는, 그곳에 있는 시간이 친구인지 아니면 채권자인지를 느껴보라는, 그리고 만약 당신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싶다면 단지 환경뿐만 아니라 내면에서도 지금 눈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고 당신의 끌어당김 에너지를 1000배로 높이세요 라는 이북을 열어보세요. 당신의 에너지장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들이 어떻게 풍요의 흐름을 다시 부드럽게 열 수 있는지 알게 될 거예요. 어쩌면 처음으로 돈이 사라지는 이유가 당신의 실수가 아니라 당신이 멈추는 것을 잊었기 때문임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 숨을 쉬는 것, 신뢰하는 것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제자리에 다시 놓이면 그것은 원래 그래야 했던 모습, 동반자로 돌아옵니다. 심판자가 아니라요. 당신이 살고 있는 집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당신 영혼의 살아있는 확장입니다. 모든 물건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모든 위치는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그 모든 조용한 요소들 중에서 시계만큼 미묘하면서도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시계는 작지만 깊은 상징을 품고 있습니다. 그것은 리듬을 지시합니다. 당신의 주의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의 집 안에 어떤 에너지가 흐르고 있는지를 결정합니다. 시계가 현관에 있다면 신발조차 벗기 전에 당신을 압박합니다. 복도에 있다면 당신이 지나갈 때마다 소리칩니다. 부엌에 있다면 가장 사소한 동작조차도 숨겨진 긴박함으로 지켜봅니다. 그렇게 배치된 시간은 조용한 감시자가 됩니다. 당신과 함께하지 않고 당신을 쫓아옵니다. 당신이 눈치채지 못한 채로 가장 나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빚을 진 기분으로 눈을 뜨고 잠들 때는 아직 끝나지 않은 무언가가 남아있다는 느낌과 함께 잠자리에 듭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서 당신은 재정적인 결정을 명확하게 내리는 것이 아니라 서둘러서 죄책감 속에서 남들과 비교하며 내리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집을 둘러보세요. 시간이 어디에 있나요? 당신을 품어주고 있나요? 아니면 압박하고 있나요?
당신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초대하는 공간인가요? 아니면 달리게 만드는 공간인가요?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이 인식이 깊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의 시선이 당신을 판단하는 것이 멈추는 순간, 돈은 더 적은 저항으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주변을 스캔하고 당신의 끌어당김 에너지를 1000배로 높이세요 라는 이북을 열어보세요. 그 안에는 시간이라는 존재를 당신의 집 안에서 그리고 당신 내면에서 어떻게 다시 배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적 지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풍요가 다시 머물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는 방법입니다. 돈은 통제를 원하지 않습니다. 돈이 찾는 것은 일관성입니다. 그리고 당신 주변의 공간이 휴식을 반영하기 시작할 때 돈은 그것이 환영받는 자리임을 알아차립니다. 그날 그녀는 특별한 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아주 미묘한 충동이 들었을 뿐입니다. 거실 벽에서 시계를 떼어내고 싶다는, 수년간 째깍이며 시간을 알렸던 그 시계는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잔잔했지만 공기 속에 만성적인 긴장을 퍼뜨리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단순한 행동으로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영혼이 자신도 몰랐던 무게에서 벗어날 때 생기는 변화란, 공간이 가벼워졌고 침묵은 더 깊어졌으며 숨 쉬는 것조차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마법 같은 연기도 울리는 종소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 안에서 무언가가 속삭였습니다. 이제야? 그것은 마치 우주에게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달리지 않겠어. 시간과 함께 걷기를 선택해. 이 세상 누구도 알아채지 못할 만큼 작아 보였던 이 행동은 사실 하나의 영적인 행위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명확한 선언이었죠. 이제 나는 다르게 살 준비가 됐어. 영혼이 다르게 산다는 것은 끊임없는 자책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계획보다 먼저 평화를 드리는 것입니다. 휴식 또한 신성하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돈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힘이니까요. 명확함은 서두름 속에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직관은 소음 속에서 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돈은 내면의 침묵이 없는 곳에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 당신이 할 일은 극적인 변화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단지 하나의 시계를 선택하세요. 당신을 가장 조이게 만들고 가장 감시하는 느낌을 주는 그 시계 하나, 그리고 그것을 다른 곳으로 옮기세요. 시간이 존재할 수는 있지만 당신을 채근하지는 않는 그런 공간으로요. 이 행위는 미신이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영혼의 언어입니다. 공간이 바뀌면 우리 안에 무언가도 함께 바뀝니다. 그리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집들은 가구에 서두름이 배어 있고 벽에는 불안이, 공기에는 긴박감이 깃들어 있습니다. 반면 어떤 집들은 시간이 쉬어갑니다. 침묵이 불편하지 않고 돈, 그것 또한 에너지, 이 천천히 다가와 머무를 수 있다고 느낍니다.
평화는 열광과 다릅니다. 그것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속삭입니다. 심장을 뛰게 하지 않고 진정시킵니다. 바로 그 부드러운 공간 속에서 풍요가 피어납니다. 노력 때문이 아니라 조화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풍요를 마치 사냥하듯이 추구합니다. 긴장 속에서, 전략 속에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하지만 진정한 풍요는 달리는 사람에게 끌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공간을 만드는 사람, 허용하는 사람에게. 그리고 시간이 더 이상 당신을 감시하지 않을 때 그것은 허용의 동반자가 됩니다. 시간이 당신을 판단하지 않게 될 때 삶은 다시 숨을 쉽니다. 그리고 돈은 이전에 서두른 결정들 때문에 달아났던 그 돈은 이제 새로운 장을 인식하게 됩니다. 풍요롭고 안정적이며 신뢰할 수 있는 공간을. 그러니 침묵에서 태어나는 하나의 행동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시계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 집안의 리듬을 완화시키는 것, 영혼의 속도를 늦추는 것, 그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세계조차 다시 정렬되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당신의 공간의 에너지가 어떻게 새로운 공급의 흐름을 활성화할 수 있는지 알고 싶다면 지금 당신의 끌어당김 에너지를 1000배로 높이세요. 이 북을 열어보세요. 당신 주변의 시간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가 당신의 영적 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단순하지만 신성한 재배치 속에서 새로운 현실이 태어납니다. 돈이 두려움 속에서 들어오지 않고 신뢰 속에서 머무르는 삶. 그녀는 모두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일했고 항상 가장 먼저 도착하고 마지막에 떠났습니다. 요구받은 것 이상을 해냈고 기대 이상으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책임감 있고 성실하며 단호한 여성의 표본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보지 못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돈이 절대 머물지 않는다는 것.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은 손에서 흘러내렸습니다. 늘 예기치 못한 청구서, 예상치 못한 상황, 긴급한 지출이 생겼습니다. 지친 어느 날 그녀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낭비하지도 않고 흥청망청 쓰지도 않는데 돈이 저를 절대 선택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것은 수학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리듬의 문제였습니다. 그녀가 움직이는 속도, 그리고 우주가 그녀에게 반응하는 속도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나는 그녀의 집에 갔다. 깊은 대화를 나누기도 전에 어떤 것이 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바로 입구 위, 들어오는 사람의 시선에 딱 맞게 걸려있던 커다란 벽걸이 시계였다. 우아했지만 억압적이었다. 강하게 흔들리는 진자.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했다. 너 늦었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빨리 가. 그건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다. 하나의 에너지적 명령이었다. 그 집은 휴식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 여자는 스스로 멈추는 것을 허락한 적이 없었다. 그리고 평화가 금지된 그 공간에서는 돈도 쉴 수 없었다.
왜냐하면 내면의 침묵이 없는 곳에는 감정적 소비가 있고 그와 함께 외적인 지출이 따르기 때문이다. 매일의 작은 누수들이 쌓여 결국 모든 번영을 앗아간다. 그래서 나는 부드럽게 말했다. 문제는 당신이 어떻게 쓰는지가 아니라 시간이 당신을 어디에 묻고 있는지가 아닐까요? 오늘 어쩌면 당신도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부족한 것이 더 많은 노력이 아니라 멈추는 것을 스스로 허락하는 것이라면요. 그녀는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약간의 불신과 함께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입구에서 시계를 떼어냈습니다. 항상 들어오는 사람의 눈을 따라 움직이며 성가시게 째깍거렸던 그것을 좀 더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는 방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는 기다렸습니다. 기적이 아니라 단지 어떤 안도의 느낌을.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흘렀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사이에 그녀는 다르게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긴장을 풀기 위해 아무거나 충동적으로 사던 습관이 줄어들었습니다. 피곤함을 잊기 위해 무심코 휴대폰을 열고 쇼핑하던 일도 줄었습니다. 그녀는 더 의식적으로 더 온전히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나를 찾았을 때 그녀의 얼굴은 전혀 다른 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건 갑작스러운 부의 빛이 아니었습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안전하다고 느끼는 사람의 가벼움이었습니다. 뭐라고 설명하긴 어려운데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돈이 오래 머물기 시작했어요. 마치 돈도 이제는 더 이상 달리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요. 그녀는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망치는 일을 멈췄습니다. 두려움으로 행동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쉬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공간, 긴박함의 진자가 자리했던 그 자리, 풍요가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열렸습니다. 당신 역시 모든 것을 제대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계속 빠져나간다고 느낀다면 어쩌면 그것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에너지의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집이 매일 어떤 리듬을 전달하고 있는지에 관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신 눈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며 당신의 끌어당김 에너지를 1000배로 높이세요. 이북을 열어보세요. 시계 하나의 위치를 바꾸는 것처럼 단순한 행동이 당신이 이제는 다른 박자로, 평화의 박자로 살아갈 준비가 되었음을 우주에 알릴 수 있는 방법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속도를 숭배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더 빨리 달리는 사람이 더 유능하고 더 헌신적이며 더 자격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큰 소리로 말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달리는 것은 풍요를 끌어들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탈진을 끌어올 뿐입니다. 돈은 서두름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명료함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명료함은 과중한 마음에서는 태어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가장 재정적으로 실수한 결정들이 피로 속에서 나왔다는 것. 우리는 지쳤을 때 무분별하게 소비하고 부당한 조건을 받아들이며 오직 침묵만이 치유할 수 있는 공허함을 소비로 채우려 합니다. 문제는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왜 멈추지 못하느냐입니다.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 두려움, 당신을 밀어붙이는 긴급함, 집 안 구석구석에서 외치는 시간의 목소리, 이 모든 것이 계속되는 한 당신은 더 많이 벌 수는 있을지 몰라도 돈은 절대 머물며 안심하지 못할 것입니다. 몸이 달릴 때 영혼은 피를 흘립니다. 그리고 피 흘리는 영혼은 번영을 지탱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변화는 더 많은 일, 목표, 희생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감속에서 시작됩니다. 거의 비밀스러운 하나의 선택, 멈추기, 숨쉬기, 당신의 리듬을 재조정하기, 게으름이 아니라 지혜로서. 오늘 어쩌면 당신의 삶에 가장 필요한 것은 재정 계획이 아니라 새로운 내면의 박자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늘 무언가를 쫓으며 자신을 짓누르는 느낌을 받는다면 나는 당신에게 다른 곳에서 시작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아직 일상을 바꾸지 마세요. 그 일상을 살아가는 속도를 바꾸세요. 그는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족에게 헌신적이고 모든 책임을 성실히 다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보지 못한 무거움을 가슴에 품고 있었고 심지어 본인조차 그 무게에 이름을 붙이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마치 무심코 비밀을 흘리듯 말했습니다. 요즘 밤에 자주 깨요. 항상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시간이 나를 적대하고 있다는 느낌. 그 단순한 문장 안에는 깊은 고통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쉬지 못했습니다. 잠을 잘 때조차도 옆으로 돌아눕기만 해도 침대 옆에 놓인 디지털 시계의 붉은 불빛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둠을 가르며 선명히 보이는 숫자들. 그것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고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그는 그 시계를 시간을 더 잘 관리하려는 의도로 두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사이에 그의 휴식 공간에 무언의 채근을 들여온 셈이었습니다. 그 시계는 시간을 표시한 것이 아니라 실패를, 지연을, 지키지 못한 약속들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몸이 쉬어야 할 공간에서 영혼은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단순한 제안을 했습니다. 그 시계를 방에서 치워보세요. 단 일주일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그는 망설였습니다. 어리석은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도했습니다. 며칠 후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작지만 진짜였습니다. 잠이 더 깊어졌고 잠들기 전 정신이 달리지 않았습니다. 그 조용한 밤의 침묵 속에서 명료함이 돌아왔습니다. 그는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시작했고 피로 때문에 지출하는 일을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에게 투자하기 시작했고 천천히 돈은 도망치는 수단이 아니라 응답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쉼 속에서도 지쳐 있다면 문제는 당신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도 시간을 감시하게 만드는 무언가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 눈앞을 스캔하고 당신의 끌어당김 에너지를 1000배로 높이세요. 이 북을 열어보세요. 휴식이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니라 풍요를 여는 영적 열쇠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침묵하는 침실 속에서 노력으로도 열 수 없던 문이 어떻게 열리는지를. 침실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여야 합니다. 하루의 모든 가면을 벗고 무게를 내려놓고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로 존재할 수 있는 곳. 서두름도 채근도 어떤 소리도 없이 오직 당신의 호흡만이 들리는 곳. 하지만 그 공간마저 시간이 감시하고 있다면 어떤 평화도 버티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간을 통제하는 것이 곧 자기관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선이 있습니다. 통제와 감금의 경계. 우리는 침대 옆에 시계를 두면 잠을 더 잘 잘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결국 우리는 그 시계를 통해 수면을 감시의 공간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밤새 빛나는 숫자 하나하나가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아직 안 했어. 지금 해야 해. 아직 부족해. 하지만 잠은 단순한 기술적 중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영적 언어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삶은 당신 편이라는 믿음으로 당신이 자신을 내맡기는 순간입니다. 그렇기에 침실은 항복의 제단이어야 하고 그 제단에서 시간은 침묵해야 합니다. 시계가 방에서 사라질 때 아주 미묘한 일이 일어납니다. 몸이 긴장을 풀고 마음이 속도를 늦추며 영혼은 다시 연결됩니다. 시간의 압박이 사라지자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는 노력보다 더 큰 무언가에 의해 지지받고 있다는 것을, 바로 은총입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밤마다 시끄러워지고 충분히 자고도 피곤하다면 어쩌면 이제 침실 안에서 조용히 당신을 채근하는 그것을 치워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신뢰하려 할 때 요구하는 존재를 제거하세요. 휴식은 단지 행동 없음이 아니라 하나의 기도입니다. 어떤 집에는 시계가 너무 많아 마치 모든 구석에 하나씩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부엌, 복도, 거실, 욕실, 심지어 침실에도. 처음에는 그것이 정리된 삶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조용히 귀 기울이면 그 모든 시계바늘이 같은 메시지를 외칩니다. 멈추지 마, 잊지 마, 아직 충분하지 않아. 사실 시계가 많은 것은 시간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드러냅니다. 불안에 짓눌린 영혼은 부서지지 않기 위해, 실패하지 않기 위해, 통제력을 잃지 않기 위해 방어기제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그 욕망, 시간, 분, 할 일, 결과, 그것은 상처에서 비롯됩니다. 멈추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라는 두려움.
그리고 바로 거기에 결핍의 뿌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나친 통제가 있는 곳에는 흐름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감시받는 공간에서는 어떤 것도 자유롭게 꽃필 수 없습니다. 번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처럼 이 번영도 경직된 공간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번영은 신뢰에 반응합니다. 돈은 매 초가 감시당하는 환경에서는 잘 흐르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서두름, 너무 많은 압박, 너무 많은 두려움이 있는 곳에서는 돈은 느낍니다. 그리고 그것은 숨 쉴 공간이 있는 곳을 선택해 머뭅니다. 그래서 오늘 어쩌면 당신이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 집에 있는 시계의 과잉은 질서를 향한 사랑일까요? 아니면 항복을 두려워한 도피일까요? 당신의 집이 통제로 가득 찬 공간이 되어버렸다면 어쩌면 지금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도구가 아니라 항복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의 끌어당김 에너지를 1000배로 높이세요. 이 북을 열어보세요. 그 안에서 시간과 돈이 당신 삶에서 다시 신뢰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영적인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풍요를 끌어당기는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내면의 자유입니다. 시간이 쉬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시간은 심판도 위협도 실패의 상기조차도 아닙니다. 그저 존재합니다. 조용히 함께하며 존중받는 존재로. 그리고 그런 공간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돈도 쉼을 느낍니다. 시간이 쉼을 얻을 때 영혼은 꽃피웁니다. 그리고 영혼이 꽃필 때 삶의 모든 것이 새로운 리듬을 찾습니다. 더 이상 서두름의 리듬이 아니라 존재의 리듬. 더 이상 최근의 리듬이 아니라 신뢰의 리듬. 어쩌면 오랫동안 당신은 번영하려면 달려야 한다고 믿어왔을지도 모릅니다. 쉬지 않고 생산하고 더 많이 해내고 절대 실패하지 않아야 한다고. 하지만 더 깊은 진실은 이것입니다. 돈은 탈진의 보상이 아니라 조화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조화는 경직에서 오지 않습니다. 시간에게 제자리를 되찾아줄 때 안팎 모두에서 그것은 태어납니다. 시간의 감시가 끝나고 그것이 당신 옆을 함께 걷기 시작할 때 오늘 당신의 집은 그런 새로운 토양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억압하지 않고 지지하는 공간, 시계가 감시하지 않고 동행하는 공간, 침묵이 위협이 아닌 치유가 되는 공간. 단 하나의 시계를 옮기세요. 단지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과 함께 말없이 선언하세요. 나는 평화를 선택한다. 나는 시간과 돈이 두려움 없이 나를 찾을 수 있도록 허락한다. 이 단순한 행위, 거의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그것이 새로운 현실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서두름이 아닌 존재의 현실, 싸움이 아닌 가벼움의 현실. 그리고 이 변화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고 싶다면 지금 당신의 끌어당김 에너지를 1000배로 높이세요. 이 북 속으로 들어가세요. 그것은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라 시간은 쉬고 풍요는 머무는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포털입니다.